박재범.
박재범. 어. 박재범.
어.
재범 씨, 여기 재범 씨. 박재범 씨. 재범 씨.
저 해준다. 오, 대박. 고맙습니다. 기다린 보람이 있어.
여기 자리. 오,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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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포렌 요리 요리. 사인. 진짜 사인 한 번만 저기. 오, 감사합니다.
서울에서 그때 인스타를 정말 많이 해요. 저 의겸이요. 의겸. 네, 의겸.
오케이, 오케이.
효린아 너무 고마워요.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정말.
네, 진짜 팬인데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재, 네, 너무 감사합니다, 효린아.
반가워요.
그리고 늘 건강하셔야 돼요, 꼭. 음, 팬들은 그걸 제일 중요하게. 효린나가 건강해야 돼요.
여기 여기
네, 네, 고맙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네.
성함 이거 하나만 해드릴게요.
네,
요,
아, 요거 요거 요거
네.
여기다 할까요?
아, 같이 이거 하고 같이.
네, 네.
아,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여기
여기다.
네네네.
네, 네.
성함이.
아, 이름 안 써. 딸내미가.
아, 네.
네.
찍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네.
누나
건강하세요.
네네.
고마워요.
언니 편지. 언니 편지. 고마워요. 항상 먼저 나타나시는 사람과 같이. 네. 성함이 선우? 언니 너무 고생 많았어요. 고생 많았어요. 니들이 고생 많았다.
음. 우.
제가요?
네. 음.
금방 나왔네.
너무 뒤로 가시는 거 아니에요? 고맙습니다.
네. 효린아 최고. 네. 네. 음.
이유를 실물로 보는 게
네. 음. 아, 효린 누나 친필 사인 해주셨다. 와. 아이고 아이고.
거기가
담당.
이들이
우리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아, 네. 자, 하나, 둘, 셋. 네, 왼쪽. 네. 하나, 둘, 셋. 자, 오른쪽 가겠습니다. 오른쪽. 자, 하나, 둘, 셋. 네. 자, 다시 한번 오늘 레드카펫 이렇게 함께 해준, 이끌어준 우리 엠씨 이효리 씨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자.
더 멋진 이야기들로 여러분 찾아뵐게요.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효리 레드카펫 너무 재밌게 봤다.
둘, 하나, 둘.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효리 씨도 포토타임 한 번만. 네. 어, 우와, 우와, 이쁘다. 아, 네. 네, 우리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아, 네.
와,
자, 하나, 둘, 셋. 네, 왼쪽.
오늘 너무 이쁘셨어.
네.
어.
하나, 둘, 셋. 자, 오른쪽 가겠습니다. 오른쪽. 자, 하나, 둘, 셋.
이효리의 레드카펫 최고 최고.
네. 자, 다시 한번 오늘 레드카펫 이렇게 함께 해준, 이끌어준 우리 엠씨 이효리 씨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레드카펫 너무 재밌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둘, 셋. 자, 오른쪽 가겠습니다. 오른쪽. 자, 하나, 둘, 셋. 네. 자, 다시 한번 오늘 레드카펫 이렇게 함께 해준, 이끌어준 우리 엠씨 이효리 씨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다시 한번
박재범.
재범 씨, 여기 재범 씨, 박재범 씨, 재범 씨.
기다린 보람이.
저기 자리. 오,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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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포렌 요리 사인. 진짜 사인 한 번만 저기. 어, 감사합니다.
한국에서 인싸면 정말 많이 해요. 저 의겸이요. 의겸. 네, 의겸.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요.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정말.
네, 진짜 팬인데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재- 네, 너무 감사합니다, 효리 누나.
반가워요.
그리고 늘 건강하셔야 돼요, 꼭. 음, 팬들은 그걸 제일 중요하게. 효리 누나가 건강해야 돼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네.
성함 이거 하나만 해드릴게요. 요, 여기다 할까요?
네.
아, 같이 이거 하고 같이.
네, 네.
아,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여기다.
네네네.
네, 네.
성함이.
아, 이름 안 써. 딸내미가.
아, 네.
네.
찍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네.
누나
건강하세요.
네네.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맙다. 네네네. 항상 먼저 나타나시네요. 바람과 같이. 네. 성함이 현우?
음.
언니 너무 고생 많았어요. 니들이 고생 많았다.
음. 우.
제가요?
네. 음.
금방 나왔네.
뒤로 가시는 거 아니에요? 고맙습니다.
네. 효리 누나 최고. 네. 네. 음. 네. 음. 아, 효리 누나 친필 사인 해주셨다. 와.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지금 뚝딱이 피디 바로 구독하란 말이야. 뭐해 지금 빨리 구독해.